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실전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두 분이 너무 잘 다루어 주셔가지고요. 실전으로 들어가 보면 바둑에는 하수와 고수가 있습니다. 하수는 단장 눈앞의 수만 급급합니다. 그런데 고수는 전체를 보고 멀리 보고 깊이 봅니다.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수들은 늘 분주합니다. 바쁘다 바빠 늘 달고 삽니다. 조급하죠. 또 산만합니다. 늘 쫓기는 삶을 살아가죠. 고수를 보면 조금 다릅니다. 늘 삶에 여유가 있습니다. 우선순위, 중요순위가 명확합니다. 영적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수는 늘 마귀에게 당하고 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만 달고 삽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실수하고 실패하고 실망하죠. 끊임없이 불신, 불평, 불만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영적 고수들은요, 차이가 있습니다. 늘 그 삶은 하나님 중심성이 분명합니다. 우선순위, 중요순위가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기도가 있습니다. 고수가 처음부터 고수였을까요? 아니죠. 예, 여러 실수와 실패를 하면서도 복귀하는 거죠. 바둑에서 끊임없이 다시 되풀이해서 생각해 보는 것처럼 내가 왜 넘어졌을까? 왜 실수하고 실패했을까? 복귀하는 삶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준비하는 겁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복귀하며 준비된 삶이 있었기 때문에 하수에 머물지 않고 점점 성장하고 성숙해서 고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만약에 영적 고수가 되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신 갑주 중에 공격용 무기는 딱 하나가 있죠. 이미 잘 설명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도 40일 금식 이후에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죠. 어떻게 이기십니까? 말씀으로 전부 이기셨죠. 이것이 중요한 우리 삶의 영적 전쟁에 있어서 본이 됩니다. 우리도 만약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한다라면 반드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준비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조명탄은 소용없습니다. 공포탄도 소용없습니다. 실탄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이 말씀이 풍성하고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을 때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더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두려움, 불안, 공포, 염려를 늘 가까이 달고 살아갑니다. 그렇지 않은 분이 있습니까? 예, 대부분 그럴 거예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22살 때 저는 너무나 많은 두려움과 공포가 있었습니다. 눈만 뜨면 저에게는 이런 두려움, 공포가 찾아왔습니다. 막노동을 하다가 대학 공부를 하려고 입시 준비를 하는데 눈만 뜨면 넌 실패할 거야. 넌 안 돼. 넌 막노동꾼인데 네가 어떻게 대학을 들어갈 수 있어? 끊임없이 이 생각이 저를 사로잡는 겁니다. 그리고 위축되죠. 불안하죠. 두렵죠. 공부에 집중이 안 되는 겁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금을 사용합니다. 저에게 스스로 제 영혼에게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제 영혼에 끊임없이 들려주는 겁니다. 그 말씀은 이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 말씀을 영혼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들려줄 때 제 영혼 안에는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찾아옵니다. 용기가 생깁니다. 확신이 생깁니다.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싸울 수 있다라는 마음이 다시 회복됩니다. 그래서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담임 목회자로서 목회를 하면서 시시때때로 마귀가 공격을 합니다. 넌 혼자야. 아무도 너와 함께 하지 않아. 이 담임 목사로서 짙은 어려움, 고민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데 혼돈과 혼돈, 이런 생각이 끊임없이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금을 또한 제 영혼에게 끊임없이 들려줍니다. 그것은 요한복음 8장 29절 말씀입니다. 바로 이 말씀이죠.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마귀는 끊임없이 너는 혼자야 라고 말을 할지라도 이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대적하는 겁니다. 말씀의 금으로 마귀를 계속해서 대적하면 결국 하나님이 주신 평안과 확신이 함께하는 것이죠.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너는 내가 기뻐하는 일을 집중하기만 하면 된다. 이 말씀으로 이기고 넘어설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도 전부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가 있을 때마다 가장 적절한 말씀이 무엇인지를 찾고 그 말씀을 여러분의 영혼에 들려주십시오. 그 일을 지속 반복 집중함으로써 여러분 영적 하수 매일 당하고 사는 삶이 아니라 영적 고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시대에 하수가 아니라 고수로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는 참으로 많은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영적 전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우리 마음에 묵상하고 새기고 악한 마귀 사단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수로 사는 것이 아니라 고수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축복의 사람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